안녕하세요. 유투엠 고등관 원장 김용국입니다. 이제 2023년 여름, 곧 여름입니다. 여름방학 때 이제 아이들을 무엇 시킬까 뭐 엄청 고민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학원에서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를 안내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여기에 온 지 한 6개월 정도 됐습니다. 고등부를 맡아서 고등부를 전문적으로 키우겠다, 대치와 같은 강사진과 컨텐츠를 썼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저도 마찬가지고 여기에 계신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이제 뭐 대치나 강남이나 뭐 그 이외 등등의 출강하시는 선생님들로 이제 많이 꾸려왔어요. 예, 그리고도 이제 아이들이 잘 적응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단기적인 목표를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 뭘까라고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게 이제 제 PT의 제목이었는데 이거였어요. 별내에서 의대 보내기. 의대 보내기, 제가 의대를 뭐 엄청 좋아한다 이런다기보다는 요즘에 트렌드죠. 너무 명확하지 않습니까? 트렌드가 조금씩 바뀝니다. 예전에는 서울대, 연대, 고대를 보내는 트렌드였으면 어느새 뭐 한의대를 보내는 트렌드도 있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너무 명확하게도 의대, 뭐 의치, 한수, 약대까지 포함을 해서 이런 의학 계열을 보내는 것이 트렌드가 되겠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최근에 이제 대학을 갈 때 최상위권들은 전부 다 의대로 몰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별대에서 의대를 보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건 최상위권 학생들을 만나보고 싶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실 겁니다. 아, 이걸 어떻게 보낼 거지? 라는 고민을 하실 건데 반드시 보내겠습니다. <laughs> 예, 그 김사부님 만들 거예요. 예. 근데 이제 당연히 가능할까? 굳이 의대를 여기에서. 그런데 사실 그 깊숙한 속마음에 물어보면 보내고도 싶어요. 왜냐하면 아예 안 가는 거하고 못 가는 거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공부시키면 의대를 보낼 수 있을까? 즉 우리 아이를 최상위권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 고민입니다. 예, 그래서 당연히 학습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드려야 돼요. 일단 학은 일반적으로 배우는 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것, 학원에서 수업을 듣는 것, 이런 것들은 모두 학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 학만 가지고 공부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5시간, 6시간 정도의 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공부를 해봐야 돼요. 근데 안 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축구도 해야 되고요. 친구도 만나야 되고요. TV도 봐야 되고요. 할 게 너무 많죠. 할 게 너무 많아서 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한 예로 제가 이제 아이들한테 숙제를 내주면 아이들이 아, 선생님 한 번 수업하고 나서 5시간, 6시간 숙제를 하는데 이게 맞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정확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번 학습을 할 때 정해진 시간은 동일하다는 거죠. 그만큼을 공부를 해야 성적 향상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 아이들이 여름방학 때 해야 되는 일은 뭘까요? 요걸 하면 됩니다. 잘 일어나면 되고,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어떤 아이들은 여름방학 때 몇 시에 일어나냐면 5시에 일어납니다. 놀랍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버려요. 예, 그렇게 3주 가면 여름방학 끝이에요. 예, 일단은 아침에 좀 일어나야 되고요. 어디든 나가야 합니다. 집에 있으면 또 아무것도 안 하게 됩니다. 어머님들 다 아시잖아요. 예, 그리고 학원에 앉아있던, 스터디 카페에 앉아있던 앉아있으면 되는데 어쨌든 집에 나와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공부해야 하는 장소, 그리고 공부가 될 만한 장소로 무조건 움직여야 됩니다. 그게 여름방학 때 할 일입니다. 딱 그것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가서 뭘 할 거냐라고 하면 당연히 개념학습하고 습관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릴 때 뭐라고 했냐면 이게 당연히 학과 습이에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배우고 3시간을 배우면 6시간을 자기 스스로 공부를 해봐야 돼요. 근데 이제 여름에는 무엇 할 거냐면 개념 학습을 진행을 할 겁니다. 실전 위주가 아니라 개념적인 학습. 그러니까 이런 것이 원론적으로 왜 공식을 사용하게 되었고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한 진짜 원론적이고 개념적인 학습을 충분히 합니다. 그러면 실전 연습은 언제 합니까? 학기 들어가면 시험 대비하면서 하는 겁니다. 딱 9월달 그러니까 8월 15일 날 시작하자마자 그때부터 2학기 중간고사 대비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 3주 동안 아니면 기말고사 1학기 기말고사 끝난 시점부터 방학 끝날 때까지 딱 그때만 개념학습 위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1학기 기말이 있습니다. 거의 대개 7월 첫째 주에 다 끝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7월 한 셋째 주 정도부터 방학인데 방학 신경 쓰지 마시고 요 기간, 그러니까 8월 15일 여름방학 끝나는 기간까지, 그 끝나는 시가 8월 둘째 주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기간 동안 무엇을 하게 되는 거냐면 2학기에 개념 학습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그 8월 둘째 주 여름방학이 끝나게 되는 순간부터 다시 뭘 하게 되는 거냐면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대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개념 학습을 방학 때 빡세게 해야 실전을 넣을 때 저게 뭐예요? 왜 저렇게 되는 거지? 라고 하는 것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우리 방학 때 배웠던 걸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적용하는구나, 이런 예시들을 훨씬 많이 보여주는 수업이 되겠죠. 근데 여름 때는 어떻게든 개념 학습을 완벽하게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제가 단기적인 목표가 의대 보내기잖아요. 근데 의대를 수학만 가지고 보내는 건 아니잖아요. 국어만 가지고 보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과목에 대한 케어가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이제 국어, 수학, 과학, 영어에 대해서 밸런스를 맞출 수 있도록, 그래서 고등관에서는 수학뿐만 아니라 국수, 영탐에 대한 전반적인 수업을 이제 개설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 수업들을 이제 보면 철저하게 준비된 전과목 수업을 하는구나 라고 바라보시면 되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실력 있으신, 제가 실력 있으신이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는 뭔지 아세요? 최상위권을 지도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의대를 보내보셨고 입결, 아주 좋은 입결을 낸 경험이 있으십니까? 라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아이의 성적을 확실하게 올려줄 로드맵을 제시할 수 있습니까? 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마다 성적을 올리는 방법은 다를 거 아닙니까? 하지만 그 방법은 확실하게 알고 계신 선생님이 진짜 잘하는 분들이에요. 제가 지금부터 소개하실 분들은 다 그런 분들이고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수학 하 수업하고 고1 선행 수원 수업을 맡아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장용현 선생님이 있습니다. 장용현 선생님은 별내에서 뭐 서울대도 많이 보내셨고, 그 다음에 고3을 좀 전문적으로 많이 하셨어요. 그래갖고 이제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에 전반적인 수업에 걸쳐서 진행을 하시게 되고, 정민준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엄청 꼼꼼하신 분입니다. 예, 고등학교 1학년 수학하를 진행을 하시게 됩니다. 사실 수학과는 3명이 있는데 이 3명이 이제 컨텐츠나 아니면 이제 아이들에게 주어야 될 뭐 숙제? 아니면 교재? 이런 부분들을 좀 긴밀하게 회의를 하면서, 그러니까 서로 얘기하면서 가기 때문에 이제 수학과에 맡겨주면 저희가 이제 경쟁하지 않아요. <laughs> 경쟁하지 않고 저희끼리 이제 아이들에게 최적화된 길을 알려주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영어는 안상 선생님이 하시게 됩니다. 사실 뭐 강남 하이퍼에서 강의평가 1위 하시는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영어 수업은 상위권하고 중위권하고 이제 레벨을 나누어서 이제 영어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어입니다. 국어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수능을 되게 잘 아시는 분입니다. 뭐 자이스토리라고 하는 그 문제집도 이제 저자에 들어가 계시고, 그 다음에 대성학원에서 재수생들을 많이 맡아보셨기 때문에 수능과 연계된, 그러니까 단순한 지문에 대한 해석이 아니라 글을 읽는 방법을 알게 될 거예요. 예, 통합과학입니다. 통합과학은 차장원 선생님이 맡게 되실 거고요. 이분도 이제 뭐 강남구청 인강이나 뭐 이력은 엄청 화려하십니다. 근데 이제 저는 선생님이 정말 컨텐츠를 잘 만든 컨텐츠 팀이 있어요. 예, 컨텐츠를 정말 잘 만든다고 생각을 하고, 아이들이 이제 시험을 볼 때 보면 적재적소에 그걸 딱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과학까지 해서 저희 선생님들이 총 출동을 하게 됩니다. 철저하게 준비된 전과목 선생님이 필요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의대를 보내는 건 한 과목 가지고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전 과목이 있어야 돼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사실 1학년만 전 과목을 깔았지만 내년에는 그게 2학년, 3학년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전 과목의 비중을 늘려갈 생각입니다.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제 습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사실 더 중요하잖아요. 여름방학 3주밖에 안 되는데 수업 앞에 있는 거 여러 개 있는 거 알겠습니다. 그거 들으면 됩니까? 안 되죠. 당연히 뭘 할 거냐면 개별 맞춤 클리닉을 할 겁니다. 이번 여름방학의 포인트는 얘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개별 맞춤 클리닉 같은 경우엔 10 to 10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제가 의무사항은 아닌데 아이들마다 스케줄을 짜주고 아이들이 이제 선생님하고 얘기해서 선생님 저 이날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 뭐 10시부터 4시까지는 나와서 공부를 할게요. 뭐 아니면 뭐 화요일 날은 뭐 2시부터 뭐 5시까지 나와서 공부를 할게요 라고 해서 아이들과 미리 스케줄을 짜줄 겁니다. 만약에 선생님 우리 아이가 하고 싶지 않다는데요. 안 시킬 겁니다. 제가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요. 예. 대신 아이들이 와서 공부하겠다고 하면 그만한 환경을 만들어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선생님하고 얘기를 할 건데 당연히 그러면 플래너도 필요하고 너 계획도 좀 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플래너를 짜보는 것은 되게 중요해요. 근데 아이들이 플래너를 안 짜보지 않았습니다. 다 짜봤어요. 이렇게 해야지라고 계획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 제가 했던 관찰 중에 하나입니다. 재수생반 50명을 대상으로 해서 36주 동안 조사를 합니다. 36주 동안 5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할 때 주당 학습 시간이 40시간 이상이면 녹색으로 표시를 하고 40시간이 안 되면 빨간색으로 표시해서 그것을 엑셀표로 쫙 1년 동안 작성해봤어요. 엄청 귀찮아요. 근데 제가 궁금했던 건 이겁니다. 과연 공부를 많이 하는 학생들이 성적이 오를까? 라는 거예요. 40시간의 기준은 제가 재수생으로 생각을 했을 때 40시간이면 이제 아이들이 수업 듣는 거 빼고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적당하다라고 했던 게 40시간 정도입니다. 그 정도 나와요, 애들이 이제. 왜냐하면 수업도 많이 듣게 되고 하니까 혼자 공부할 시간이 아주 많은 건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40시간 정도를 딱 잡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40시간이 넘어갔던 학생들은 거의 대개, 그러니까 80%가 좀 넘었던 것 같은데 80% 넘게 자기가 원하는 대학과 학과에 진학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게 40시간이 안 되는 것으로 거의 대개 채워졌던, 40시간이 안 되는 것이 50%가 넘는 학생, 40시간이 안 되는 게 60%를 넘는 학생, 이렇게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공부 안 하면 성적 안 올라요. 예, 그러니까 못 갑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너무 놀라운 건 매주 50시간이 넘었다고 체크한 아이가 3명이 있었어요. 40시간이 제 기준이었는데 50시간을 넘게 한 겁니다. 되게 놀랍죠. 근데 그 아이들 3명은 안타깝지만 자기가 원하는 대학과 학과에 진학하지 못해요. 왜 그렇죠? 공부를 많이 했는데 제대로 기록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록하는 것도 물론 잘 해야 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계획을 잘 세우고 그 계획을 잘 세웠는지 옆에서 봐주어야 하고, 그 봐준 것에 대해서 잘 지켜졌는지 그리고 잘 기록을 하고 있는지도 옆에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 플래너 계획 및 실천사항 점검에서 계획은 아이들이 거의 주로 채울 거지만 실천사항에 대한 점검은 선생님 그리고 혹은 저랑 같이 하게 될 겁니다. 표를 하나 보시면 이게 되게 유명한 표인데요. 위에 있는 아이들은 상위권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밑에는 이제 평범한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혼자 공부한 시간의 비중입니다. 당연히 어느 차이가 크냐면 여기가 차이가 크죠. 이게 언제입니까? 라고 하면 시험이 아닐 때예요. 비슷할 때가 시험일 때예요. 그러니까 시험일 때만 공부 잘하는 애들이랑 비슷하게 공부하고 시험이 아닐 땐 갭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갭이 벌어지니까 성적이 차이가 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건 이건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지만 여기 나와 있는 건 그냥 평균 공부 시간이거든요. 그러면 공부를 잘하는 아이건 못하는 아이건 평균 공부 시간은 비슷한 거예요. 근데 뭐가 문제라고요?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라고요. 그럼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 공부 되게 많이 하면 좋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애들이 힘들어요. 그러면 <laughs> 목표를 세워주고 공부한 시간이 넘으면 이제 쉬라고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딱 정해드립니다. 딱 정해드립니다. 일주일입니다. 몇 시간 공부시켜요? 라고 생각을 하면 20시간에서 23시간 정도가 나오는 게 주당 학습 시간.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수업 시간 빼는 거예요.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20시간에서 23시간 나오는 게 평균입니다. 만약에 자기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러면 한 25시간 넘어가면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학생들 중에서 혼자 공부하는 시간의 비중이 꽤나 많은 거예요.
선생님 얼마 안 되는데요? 해보세요. 학원 다니고 뭐하고 인강 듣고 하면 혼자 공부하는 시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건 학기 중입니다. 학기 중에는 그렇게 되고요. 방학, 즉 학교를 가지 않는 기간에는 얼마가 나오면 되냐면 여기에 플러스 20시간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일반적으로는 40에서 43시간 정도를 하게 되면 아, 내가 배웠고, 그러니까 공부를 했고 선생님한테 이제 무언가 내용을 충분히 배웠고 그것을 충분히 학습, 이제 공부했구나, 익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여름방학 짧습니다. 예, 그래서 3주 정도 요것만 딱 지켜보면 뿌듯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더 놀라운 건 3주 정도면 습관이 형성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3주만 했다고 해서 무조건 되냐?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3주는 해야 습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시작해보세요. 좋잖아요. 그러면 플래너는 어디에 씁니까? 어떻게 씁니까? 라고 하면 이렇게 쓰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이나 이렇게 쓰는 거고, 알파 입시연구소 소장님께서 이제 저한테 플래너를 몇 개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시간, 과목, 학습 내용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의 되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시간은 아이들이 이제 얘기하는데 뭐 2.5H, 그러니까 2시간 반 공부했어요 라고 생각하고, 뭐 수원 공부했어요 라고 생각하고, 등차 등비 수열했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 교재도 뭐 자이스토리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구체적으로 적어야 됩니다. 대신 여기 나와 있는 이 시간들을 매일매일 합쳐서 오늘은 몇 시간을 공부했지? 아, 오늘은 7.5시간을 공부했어 라고 해서 이런 일주일의 시간을 다 합쳐보아 제가 아까 말했던 40에서 43시간 정도가 나오게 되면 그래도 나 이제 오늘 뿌듯하게 공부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대신 꼼꼼하고 정확하게 기록하셔야 됩니다. 여름방학 3주잖아요. 그러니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건데 저는 솔직히 안 긴 것 같거든요. <laughs> 짧은 것 같거든요. 3주 동안만 해보세요. 그럼 습관이 될 수 있어요. 진짜 짧아요. 진짜 짧아요. 이거 길지도 않아요. 예. 짧으니까 3주 동안만 해보시고 3주 동안 뭘 하셔야 되냐면 당연히 잘 배우는 건 중요합니다. 잘 배우는 건 저와 저희 선생님들이 알아서 할 거예요. 개념적인 학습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실전 연습은 언제요? 네, 학기 중에 중간기말 대비하는 그 시험 대비 기간 중에 할 거예요. 그럼 시작하면 방학 끝나면 바로 시험 대비니까요. 그래서 3주 동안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실 건 습입니다. 습. 몇 시간 공부할지를 생각을 하셨죠, 지금? 그리고 그것을 기록하셔야 돼요. 당연히 플래너를 짜보시고, 아, 내가 몇 시간 공부해야지 라고 해서 플래너를 짜보시고, 그 다음 당연히 계획한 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럼 저한테 물어보시고, 그럼 제가 수정을 해드리고 다시 고쳐보시고, 그렇게 해서 플래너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꼼꼼하게 기록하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의지만 있으시면 돼요. 됐죠? 네, 우리는 여름 뒤에 다시 또 성장할 겁니다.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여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